F와 Z만 있으면 동위각과 엇각을 찾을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두 직선을 지나는 직선 M이 있을 때 교각 8개 나오죠? 바로 각 A의 동위각 찾아보면 E입니다. 자, A하고 E만 선생님이 집중해서 볼게요. 알파벳 뭐가 보이나요? 짜잔! F 보이죠? 그죠? 동위각 F 보이네? B의 동위각 찾아도 여기서도 어때요? F입니다. 알파벳 F 보이죠? 그 다음에 C 동위각 찾았어요? 알파벳 F 보이나요? 맞아요. 그 다음에 D 동위각 찾아서 해보면 알파벳 F 보이죠? 자, 그러면 엇각은 어때요? B의 엇각 찾아보면 뭐가 보여요? 지그재그 이렇게 Z자 보이죠? 그죠? 그 다음에 C의 엇각 찾았습니다. 이 또한 지그재그 Z자가 보이네요. 아하, 그래서 알파벳 F에는 동위각, Z에는 엇각이 숨어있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죠?